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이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삼 번 미팅 세인트 진겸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 번 스피드톱과 일 번 퀸앤드 서브까지 안쪽 게이트에 세 마리 말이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. 격차를 두고 안쪽 팔 번 가온보스와 바깥쪽 구 번 상인볼트입니다. 뒤쪽에서는 안쪽 육 번 탐라 슈퍼와 십일 번 모닝듀, 오 번 나는 꿈과 칠 번 판타스틱 블루, 최후미로는 사 번 아이엠 레전드의 모습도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일 번 퀸앤드 서브, 그리고 삼 번 미팅 세인트, 이 번 스피드톱까지 이 세 마리가 다투고 있고, 뒷선에서는 팔 번 가온보스와 구 번 상인볼트 이 두 마리가 삼, 사 위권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삼 번 미팅 세인트 진겸기수와 함께 현재까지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이 번 스피드톱, 안쪽 일 번 퀸앤드 서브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여전히 삼 번 미팅 세인트, 안쪽 일 번 퀸앤드 서브, 이 번 스피드톱까지 세 마리의 선두권 다툼. 삼 번 미팅 세인트가 경주 초반부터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이 번 스피드톱 걸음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퀸앤드 서브와 육 번 탐라 슈퍼의 모습까지 보이는 가운데 삼 번 미팅 세인트 진겸기수와 함께 선두를 버텨내고 있고, 안쪽에서 걸음내는 육 번 탐라 슈퍼, 그리고 바깥쪽 이 번 스피드톱, 이 중에서 삼 번 미팅 세인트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안정적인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미팅 세인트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고, 이어서 구 번 상인볼트 삼 위권 접전 승부까지 삼 번 미팅 세인트 진겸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끝까지 지켜내면서 wire to wire 우승을 만듭니다. 삼 번 미팅 세인트, 직전 경주에서는 팔 위를 기록했지만 이번 경주 달랐습니다. 삼 번 미팅 세인트 직선주로에서 격차를 벌려내면서 우승, 그리고 구 번 상인볼트가 준우승. 삼 위권 접전 승부는 안쪽 십일 번 모닝듀, 바깥쪽 이 번 스피드톱, 삼 번 미팅 세인트, 구 번 상인볼트, 삼 위는 십일 번 모닝듀.